이번에 오를 산은 하남에 있는 검단산이라는 곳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등산을 나왔습니다. 이번에 오를 산은 하남에 있는 검단산이라는 곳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인데 이번에 어, 또 날씨도 좋고 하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오는 길에 표지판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편의점에 들려서 먹을 거를 좀 사고, 아, 나 이따 이거 벗어야겠다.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아, 너무 더워서 머리 묶었어요. 이 돌이 많네.
이제 조금만 가면은 정상입니다.
오늘 구경한 줄 알았다. 빠지더라도 다리가 있을 분명히 다리를 건너갔는데 이 세 개 중에서 두 번째 거 아니요?
올라가는 건 진짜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건 아, 한결 수월하네요, 진짜. 아, 근데 돌이 너무 많고 낙엽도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하산하는 데는 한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하산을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아까 정상까지 올라가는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거든요. 그래서 하산은 좀 조심하면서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 정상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어, 사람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내려가서 밥을 먹으려고요. 여기 근처에 중국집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갈 거예요.